가볍게 영상 시청을 하려고 하거나 침대에 누워서 영상을 보고 싶은데 휴대폰은 너무 작고 노트북은 너무 크죠? 편하게 갖고 다니며 여러분을 만족시킬 4가지의 다른 매력의 태블릿을 준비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이번 영상에서도 참고하고 가면 좋을 점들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여기저기 갖고 다니기에 불편함이 없을 무게, 그렇다고 너무 작으면 휴대폰보다 못하니 화면 크기도, 그리고 충전 걱정을 덜어줄 넉넉한 배터리 용량, 이 세 가지를 고려하고 가격과 성능까지 괜찮은 4가지 태블릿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가형 태블릿을 모두 씹어먹은 레노버 P12 샤오신 패드입니다. 10만원대의 가격과 가격 그 이상의 성능, 10.6인치 화면에 7700mAh의 배터리 용량, 465g의 무난한 무게, 4개의 스피커로 침대, 강의실, 캠핑장 어디서든 영상을 시청하기에 좋습니다. 또한 전용 펜을 따로 구매하여 그림, 필기 등의 작업도 가능해 첫 입문 태블릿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중국 내수용 제품과 글로벌 롬 제품 두 가지가 있는데, 글로벌 롬 제품은 중국 내수용 제품에 비공식 커스텀 펌웨어를 입힌 것이라 최적화가 덜 되어 버벅거리고 보안 등급이 떨어져 넷플릭스 같은 OTT 서비스를 480p의 저화질로밖에 볼 수 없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이슈도 있습니다. 따라서 구매하실 때에는 중국 내수용 제품을 추천드리고 언어 설정은 유튜브나 인터넷 등을 참조하여 변경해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게이밍 태블릿으로 추천드리는 레노버 리전 Y700 2세대입니다. 8.8인치의 크기와 350g의 무게로 휴대성이 매우 좋고 144Hz의 주사율로 매우 부드러운 화면과 최소 12GB의 높은 램, 뛰어난 발열 관리로 다른 작업들은 물론 특히 게임 플레이에 있어서 미친듯한 성능의 게이밍 태블릿입니다. 배터리가 다른 태블릿들에 비해 약간 작은 편이지만 45W 급속 충전으로 약 40에서 50분 만에 100% 충전이 가능하고 게임 도우미 기능으로 더욱 성능을 끌어올려 사용할 수 있어 이 가격에 뭐가 남나 싶을 정도의 생각도 드네요. 세 번째는 역시 모바일 기기에서 빼놓을 수 없죠. 삼성전자의 갤럭시탭 A9 플러스입니다. 11인치 크기의 화면과 480g의 무게이고 최대 1TB SD카드 지원으로 외장 하드급 넉넉한 용량과 90Hz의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까지 여러모로 무난한 태블릿입니다. 또한 한 번에 최대 3개의 앱을 동시에 화면에 띄울 수 있고 다른 갤럭시 기기들과의 연동, 동기화가 매우 잘 되어 있어서 기존 갤럭시 기기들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더욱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네 번째, 패드의 1인자 애플의 아이패드 10.2입니다. 중저가 패드를 샀는데 갑자기 왜 아이패드냐고요? 아이패드 10.2는 뒤에 떡하니 사과 마크가 박혀있는데도 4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다른 아이패드들에 비해 매우 저렴하지만 최대 256GB의 넉넉한 내장 메모리 용량과 8526mAh의 매우 큰 배터리 용량, 10.2인치 화면 크기로 다른 패드들에 전혀 뒤처지지 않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애플 기기들과의 연동이 매우 자유로워 기존 애플 유저가 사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애플 기기만의 특성상 중고 제품의 가격 방어가 잘 되어 깨끗하게 사용하다가 중고로 판매하여도 절반 이상의 가격을 돌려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상 여러 매력을 지닌 4가지의 중저가 태블릿들이었습니다. 영상 시청 후 여러분의 입맛에 맞는 제품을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구매해보세요. 지금까지 여러 전자제품들과 주변기기 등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이 필요하신 제품을 아직 찾지 못하셨나요? 댓글에 알아보고 싶은 제품이나 카테고리 등을 적어주세요. 저희는 여러분의 의견을 항상 참조하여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더 알차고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